안녕하세요. 노블리 이관수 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계약 만료 부당해고 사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계약 만료 사건이 많이 발생하고 있죠. 왜냐하면 보통 12월 31일자 계약기간 만료 혹은 계약기간 종료, 해고입니다 라는 통보를 많이 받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계약서에 계약기간이 끝났으니까 이제 계약이 끝났기 때문에 그만 일해야 됩니다 라고 통보를 많이 하게 되죠.
Bye.
일반적으로 나는 계속 일할 줄 알고 입사를 했는데 갑자기 뭐 계약이 끝났어, 이럴 수 있잖아. 근데 이게 어떻게 계약이 끝났다고 내가 갑자기 잘리느냐, 근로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황당할 수도 있죠. 반대로 또 회사 입장에서는 계약서에 계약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일을 안 나오는데 뭐가 문제야? 계약서대로 계약이 끝났으니까 너는 종료야 라고 하면서 통지를 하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은 문제가 생겼을 때 과연 이게 정당할까요? 부당할까요? 부당한 해고일 수도 있고요, 정당하게 종료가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에 있어서 쟁점은요, 결국 이 계약기간의 만료가요, 다시 내가 1월 1일 다시 또 다음날 근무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갱신 기대 가능성이 있는지와 합리적인 내가 거절 사유가 있었는지를 검토해 봐야 된다는 거죠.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계약 기간이 끝났고 나서 다시 내가 계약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갱신 기대성이 있었는지. 다시 얘기하면 계약서의 기간이 12월 31일자로 종료가 돼 있었는데 그동안에 다른 직원들을 보니까 계속 그 계약서를 쓰고서 일을 시켰어요. 또 갱신해서 또 한 10명이 그렇게 계약서 썼는데 9명은 또 갱신해서 일을 해요. 나만 계약 종료를 시켰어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계약서는 12월 말로 썼지만 다음 일에 또 갱신해서 내가 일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갱신 기대권입니다. 이러한 갱신 기대권이 있을 때는요, 아무런 이유 없이 종료하면 안 돼요. 그 근로자에 대해서 계약을 종료하는 사유, 너는 이러이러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어서 계약을 종료해야 돼. 합리적으로 너는 근태가 안 좋고 업무가 불량했고 업무 성과가 없었기 때문에 종료야. 합리적인 거절 사유들이 있어야만 종료가 가능하지, 그러한 거절 사유가 없을 때에는 부당한 해고라는 거죠. 아시겠죠? 계약 만료 통보, 즉 계약 기간이 종료했다는 것은 무조건적으로 정당하게 종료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갱신 기대 가능성이 있고요, 합리적인 거절 사유가 없었습니다. 갑작스럽게 계약 기간이 끝났다고 종료시킨다고 하는 거는요, 내가 갱신 기대권과 합리적인 거절 사유가 없었다고 하면요, 충분히 부당해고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유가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주저 마시고 노블리 이관수 노무사에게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